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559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559일차고요. 오늘 노아버림, 그렇죠? 네, 노아버림이에요. 노아버림. 오늘 345페이지에 또한 불가능한 상황으로 여기서부터 맞죠? 네, 그래서 345페이지에 중간에 보면 중간 단락 있어요. 또한 불가능한 상황으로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네. 또한 불가능한 상황으로 보이는 것에 항복한 후 즉시 긍정적 경험을 하는 경우가 많다. 지금은 이제 가장 높은 평화로운 수준, 그렇죠? 이쪽으로 이제 용기, 받아들임, 이제 이쪽이에요. 높은 에너지에서는 불가능한 상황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지금 무기력한 상황, 정력적인 거, 평화로운 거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어 놓으셨어요. 그러는데 무기력하거나 정력적인 이런 단계에서도 아주 200 이하의 부정적인 그 감정적인 게 있어요. 그러면 내가 두려움이 있을 때 어떤 핑계거리를 대는 거죠. 어떤 상황을. 내가 꼭 해야겠다라는, 성공해야 되겠다, 돈을 벌어야 되겠다, 부자가 돼야 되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가 자신이 없어서 근원적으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없을 때 상황을 보고서 나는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이래서 못 가, 이래서 안 해. 뭐 여러 가지 어떤 상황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근원적인 것은 내가 잘 못할까 봐, 못해, 난 못해, 난 할 수 없어. 이런 두려움 때문에, 자신감 없음 때문에 생기는 건데, 이 평화로운 단계의 수준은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상황이 불가능한 상황으로도 보이는 것에 그냥 항복을 하는 거죠. 불가능해 보여도 항복을 하고 즉시 긍정적 경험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항복을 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경험을 하는 거예요. 긍정적인 경험을. 그래서 어느 화랑에서 일하던 여자의 경우가 그렇다. 판매가 부진하여 몇 주간 아무것도 팔지 못한 상황이었다. 여자는 몇 가지 의식 기법을 시도해 썩 열심히 해보았다. 시각화, 긍정적인 사고, 고등 판매 기법, 확언, 작성을 했다. 그러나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했다. 확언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사고 시각화를 해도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녀는 갈수록 좌절에 빠지면서 난 못하겠다. 못하겠다라는 게 정답인 거예요. 나는 못하겠다가 있는데 나는 못하겠다가 아니라 저 사람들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온갖 상황들을 보고 이 눈으로 보고 생각으로 생각하면서 판단 분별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제일 근원적인 거는 나는 못하겠다. 자신이 없어서. 그럼 아는 순간 왜 자신이 없을까? 왜 못하겠는지, 왜 자신이 없는지를 알면 다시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에너지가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해서 그녀는 좌절에 빠져서 난 못하겠다라는 느낌에 사로잡혀버린 거예요. 근데 끝내는 절망 속에서 그냥 모든 답답한 심정을 완전히 놓아버리고 항복했다. 답답한 심정, 답답함은 두려움이라고 그랬어요. 답답함은 두려움이라고. 그래서 답답함, 심정이 있는 거예요. 두려운 그 마음이 있어서 그거를 답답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정을 완전히 놓아버리고 항복했다. 두려워하고 나는 못해라는 거를 완전히 놓아버리고 그냥 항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야 항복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마음속에서 여자는 갑자기 모든 노력과 시도, 분투에서 자유로워졌음을 느꼈다. 내 안에 모든 노력을 하고 안간힘을 쓰면서 어떤 노력과 어떤 시도를 하고 분투를 하는 것에 그냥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 그러다가 안 됐을 때는 놓아버리는 거예요. 저 이제 어제 이제 오래간만에 성주를 갔어요. <laughs> 여기 옛날에 되게 편하게 해요. 파마넥스도 많이 드시고 그랬는데 한 4년 넘게 5년 정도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잘 교류를 하다가 중간중간에 제가 뭔가 연락을 해봤어요. 근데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가 나도 모르게 뭐가 삐졌나 보다. 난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삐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놔뒀죠 뭐 그냥. 근데 쟤 왜 저래 이거보다 뭐 왜 삐졌지? 하면서 그냥 내버려뒀더니 연락이 왔더라고요. 한 4, 5년 만에 연락이 와가지고 오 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연락을 했더니, 그래서 어제 만나러 갔었어요. 그래서 만나러 가서 뭐 양자기도 재고 뭐 어제 그랬죠. 그랬는데 딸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laughs> 중학교 때부터 봤던 애가 벌써 고등학생이 지나서 지금 대학생이 돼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다른 거 빼고 막 의식 얘기만 얼마나 하고 왔는지 있잖아요. <laughs> 양자기도 쟀는데 그거에 그거보다 막 에너지를, 왜 그러냐면 얘가 이쁘더라고요. 그 전에 그 어릴 때 봤었던 얼굴보다 20살에 지금 22살인데 얼굴도 자그마하고 눈도 크고 코도 오똑하니 입술도 얼굴도 작고 막 하여튼 다 제 마음에 쏙 드는 거예요. <laughs> 마음에 쏙 들어버리니까 벌써 욕망이 이제 들어갔겠죠. 그래서 딱 예쁘더라고요. 예쁜데 그래서 의식 얘기를 막 했는데 딱 보니까 엄마한테 분노가 있어요. 그래서 너 엄마한테 분노 있대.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우울하고 불안하고 뭐 딱 이제 그 치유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죠. 의식 수업에 치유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이제 들으면 좋다라고 이제 얘기를 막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끼도 좀 있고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가지고 <laughs> 친구하고 둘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해갖고 인기상을 받았더라고요. 그랬더 이제 그 성주에 왔을 때, 근데 이제 전국에서 그 인기상 받은 사람들 전국 대회가 또 있나 봐요. 1월 16일 날. <laughs> 그래가지고 요새 남희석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사회가 송해에서 그 중간에 누구야, 김신영인가? 거기에다 김신영이 2년 채 안 돼서 하차했는가 봐요. 그러더니 거기 이제 남희석이 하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아, 야, 너 여기 이거 듣고 나면 진짜 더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저녁에 이제 입금을 해라라고 했는데 이제 그 엄마가 이제 남편이 입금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길래 좀 내려놓긴 했는데 와서는 또 이제 아직 그만큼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래가지고 이제 나 지금은 안 되겠다. 바쁘다. 이제 이렇게 저녁 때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 하면서 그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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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때문에 내가 생각이 날 거다라고 했지만 내려놨어요. 다시 <laughs> 내려놓고 그냥 뭐 그냥 상상만 하는 거죠. 와서 무대에서 이렇게 질문하고 뭐 했을 때 어떤 무대에 서 있는 거 그 있잖아요. 그런 게 그냥 그 선생님 옆에서 그냥 요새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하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무대 옆에서 그냥 서 있는 그 모습이라든지 그냥 상상하고 내려놓는 거. 뭔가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때가 되면은 되겠지 하고 그냥 대신에 이제 더 많은 사람을 만나야지 한 사람만 만나게 되면은 한 사람 두 사람을 만나게 되면 거기다 집착을 하게 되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밤에 이제 놓아버리는 거를 또 이렇게 했어요. 때가 되면 다시 오겠지. 그래서 끼가 있으니까 젊은 사람들만 보면 요새 욕망이 <laughs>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애가 그러니까 집에 오면 더 다운이 되는 거야. 엄마 보면. 엄마 보면 더 다운이 되고 화가 나고 나가면 이 정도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나가서는. 그래서 나가서는 이 정도 아니래도 엄마를 만났을 다운됐을 때 그 기운이 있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도 봤을 때. 그래서 엄마는 그래서 감정적인 얘기를 했는데 잘 대화는 통하더라고요. 엄마는 표출형, 본인은 억압형, 아빠는 회피형. <laughs> 감정적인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건 언젠가는 튀어나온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빠는 잘 들어주잖아 하니까 아빠는 그게 회피하는 거라고 그런 얘기들을 하던데 어쨌든 뭐 때가 되면 다시 오겠지 하고 놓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던지 간에 노력도 하고 시도도 하고 우리는 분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돼 하고 안간힘을 써야 된다라는 건데 그거는 정력적인 단계 있죠. 125에서 175의 단계라서 내려놓고 편안하게 내려놓고 상상하고 내려놓는 거죠. 상상도 안 하면 안 되고 상상하고 잘 되었을 때의 어떤 그걸 상상하고 놓아버리는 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유로워짐을 느꼈다. 마음속에서 긴장이 사라졌고 그날 다음에 화랑에 출근하니 긴장 대신 평화가 느껴졌다. 긴장하고 긴장한 대신에 평화로움이 느껴졌고 일을 시작한 지 1시간도 지나지 않아 두 점의 조각 복제품을 팔았다. 매우 흥미롭게도 작품의 제목은 놓아버림이었다. 놓아버려야 된다. 그렇죠? 많은 기업의 경영자들도 비슷한 돌파 경험을 글로 남겼다. 많은 기업의 경험자들도 돌파 경험을 글로 남겼고, 한 예로 미국 유스의 회계법인에서 파트너로 일했던 남자는 내적 항복으로 성공하는 경험을 하고 나서 삶에서 겪어본 중에서 가장 이로운 것이라 여긴 항복 기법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회사를 떠났다. 남자는 다수의 대기업의 기법을 보급하기 위해 미국 최대의 보험회사 중 하나에서 거둔 결과를 연구했다. 연구 결과 기법을 익히고 6달 내로 보험 중개인들의 판매 실적이 대조군에 비해 33% 증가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남자의 결론은 이러했다. 집중 능력이란 다른 생각이나 감정에 방해받지 않고 특정 시간에 특정한 일 한 가지에만 집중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하는 것이며 세상에서의 성공은 그 집중 능력에 직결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집중 능력이란 다른 생각이나 감정에 방해되지 않는, 다른 생각, 감정에 방해받지 않고 특정 시간에 특정한 일 한 가지에만 집중을 유지할 수 있는 노력을 뜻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는지 보면은 될 거예요. 그렇죠? 어디에 집중할까? 안 되는 거에 아까 나는 못하겠어 에 집중하고 있는지. 난 못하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생각과 감정과 느낌이 자세히 보면 나는 못하겠어에 집중이 되어 있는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는 못하겠어라는 집중이 되어 있어요. 이 신념, 그 근원으로 들어가면 신념인 거죠. 신념. 내가 엄마가 버려질까봐 엄마한테 밀쳐져서 내가 하찮은 사람이라는 어떤 이런 것들에 내 신념에 집중이 되어 있는 생각이 있는 거죠. 집중이 되어 있는 감정이 있는 거고 그 신념에 집중이 되어 있는 느낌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놓아버린 상태에서, 그죠? 그걸 내가 다른 생각과 감정에 방해받지 않고 특정 시간에 그 사이에 뭔가 놓아버릴 수 있는 그 시간에 집중을 유지하는 거. 그죠? 놓아버린 시간에 집중을 유지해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거에 집중되어 있으면 잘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욕망을 놓아버리는 거예요. 어찌나 마음에 들든지 어제 그 친구가 <laughs> 어찌나 마음에 들지 그냥 놓아버리는 거야. 그래, 뭐 때가 되면 아직 어리니까 어린데 이제 좀 뭔가 이제 엄마하고 또 부딪힘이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엄마만 보면 그냥 막 탁 계속 째려보고 탁탁 쏘더라고요. 그게 이제 힘이 생겼는가 봐요. 20살이 넘으니까. 그래서 회피하고 있던 것들을 막 째려보고 탁탁 받아치는데 이제 뭔가 큰 부딪힘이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러고 나면 또 연락이 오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상상을 해요. 그래서 일단 그냥 상상을 하고 그다음에 내려 놓아놓고 놓아버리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어느 곳에 집중이 되어 있는지, 내가 진짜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고 놓아버린 건지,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목표를 가지고 거기에 상상하고 나서 놓아버린 건지, 그거를 계속 집중해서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저녁에 시크릿하고 그 나이트를 안 먹으니까 좀 상상이 되나. 어제 나이트 먹으니까 그냥 골로 가던데요. <laughs> 그냥 샥. 그 전날 잠이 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나이트를 먹으니까 이제 상상하고 나서 누워서 나이트를 옆에 갖다 놓고 <laughs> 먹고 자든지. 근데 먹으면 한 30분 안에 그냥 그 안에 짧게 이제 이렇게 상상해야 되는데 이게 살살 가더라고요. 그것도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중 능력하고 이제 어느 쪽으로 집중을 할 것이냐. 그죠? 세상의 성공은 그 집중 능력에 직결이 된다. 놓아버리고 난 뒤에 명상, 아무 생각이 없는데 집중이 되면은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죠. 그래서 어떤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하는 마음은 그 긍정적인 생각이 실제의 일로 구체화되게끔 가능성을 증가시키는 힘이 있다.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을 포함한 관계자 모두에게 최선인 것을 마음에 품는 사람들이다. 최선인 것을 마음에 품는다. 어떤 생각에 집중하는 사람, 어떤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을 하느냐. 나는 못하겠어는 부정적인 거예요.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인 생각에 집중이 되어 있느냐. 어느 쪽에 집중이 되어 있느냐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나를 관찰을 해야 되는 거죠. 어느 쪽에 집중이 되어 있을까? 찾아내야 돼요. 내가 어떤 것을 하고 있을까? 그렇죠? 찾아내서 거기에 긍정적인 생각에 그 실제 일로 구체화되게끔 가능성을 자꾸 증가시키는 힘이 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2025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오늘 26일인가요? 이제 한 4, 5일 정도 남았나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 목표를 세워야 돼요. 목표 세워서 이미 이루어진 거를 구체적으로 목표를 정해서 구체적으로 정해야 돼요. 그래서 회사에서도 구체적으로 목표를 정할 수 있게끔 나왔잖아요. 네, 구체적으로 정하고 그리고 나서 된 것을 상상하고 놓고, 된 것을 상상이 안 되고 불안하고 뭐 느낌이 별로 안 좋아. 그럼 왜 그럴까를 찾아보면 되죠. 뭔가 목표가 있을 때 내가 목표가 없으면 내가 어느 곳에 집중되어 있는지 잘 몰라요. 목표가 있잖아요. 목표가 있으면 내가 불안해하고 못하겠다는 게 작동되어 있는지 그게 알 수 있죠. 목표가 없으면 또 그게 안 되고, 그래서 놓아버리면 계속 하면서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잘라서 해보고 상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구체적인 목표를 정했는지 안 정했는지, 목표를 정하지 않은 것도 아예 못하니까 할 생각을 안 하는 거고, 목표를 정해서 거기에 대한 이루었을 때 상상을 해야 되는데 상상이 되지 않은 것도 못하겠음이 작동되는 거고, 그거를 조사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설정이 되어 있어야, 그래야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모든 문제에는 서로 이길 수 있는 해법이 있음을 알고 있다. 모든 문제에는 서로 이길 수 있는 해법이 있음을 알고 있고 자신에 대해 마음이 평화로우며 그렇기에 타인의 잠재력과 성공에 힘이 되어준다. 타인의 잠재력과 성공에 힘이 되어준다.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며 그래서 끊임없이 영감과 창조성을 느낀다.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내가 사랑하는 일이 무엇이지? 그래서 끊임없이 영감과 창조성을 느끼는 것.
그러니까 내 모든 문제에 서로 이길 수 있는 해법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자신에 대해 마음이 내가 못하겠어라는 거, 목표와 꿈을 정했을 때 그게 불안감인지 내가 할 수 있다라는 평화롭게 놓아버릴 수 있는지에 대한 그 감정적인 부분들을 조사를 하고 평화롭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고는 타인의 잠재력과 성공에 힘이 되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처음에는 그들이 잠재력과 성공의 힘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도 그 전달이 내가 강력하면은 또 전달이 될 수도 있고요. 사랑으로 그게 크면, 그쵸? 근데 이제 저도 어제는 탁 이제 안 한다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또 올라오는 거야. <laughs> 해보니까 왜 막 진짜 하염없이 즐겁게 막 신나게 얘기해놓고 안 한다니까 뭐지? 하면서 있잖아. 내 시간 하면서 막 내 시간이 막 있잖아요. 어제는 요 시내 집 오는데 제가 이쪽 시내 쪽에 있는데, 이야, 어제 그냥 깜짝 놀랐어요. 막 주차장이 돼요. <laughs> 집에 들어오는데. <laughs> 얼마나 시내, 와, 어제 시내도 잠깐 나가봤거든요. 정말 사람이 많은 거예요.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최근 들어 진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갖고, 야, 참 이 많은 국민들을 똑바로 정치를 해서 이 많은 사람들을 편안하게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야 되는데, 그쵸? 아직도 그렇게 참 저렇게 높은 자리에서 이기적으로 자기들만 살겠다고 완전 새 공화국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뭐 그런 사람들이 저렇게 집단이 저렇게 있구나 하는 거를 또 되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정치를 하는 거에. 근데 어쨌든 이 많은 사람들. 저는 그 시간과 그 성주까지 가면 그냥 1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오는데 2시간 걸렸어요. 막혀갖고 집을 뚫고 시내에서 1시간 넘게 걸리고 그리고 한 2시간 넘게 있고 했었던, 한 5시간 넘게 있었던 그 시간하고 갑자기 해서, 아, 내가 조건 없는 사랑으로 가질 않았구나. 그냥 또 내려놔야지. 뭔가 이렇게 살살, 이렇게 내가, 아씨, 내 시간이, <laughs> 내 시간이 있잖아요. 내 시간에 대한 귀하다는 그 생각도 놓아버려야 되죠. 그 시간이 탁 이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더 없어야 되죠. 그래서 또 이제 또 놓아버리는 거를 또 이제 계속 이제 이렇게 저녁 때 이제 이렇게 또 하는 거죠. 하면서 그래 다음에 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톡은 또 이제 보냈어요. 근데 더 내려놓고 더 내려놔야 그들의 세상 사람들에 대한 타인들에 대한 잠재력과 성공의 힘이 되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내 욕망 때문에 그들의 힘이 돼서 도와줄 수 있는데 내가 차단이 돼서 막혀버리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타인의 잠재력과 성공의 힘이 되어줘야 돼요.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나는 못해. 나는 못해라는 부정적인 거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그래서 자신이 사랑하는 일, 우리가 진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자신이 사랑하는 일인지 그것도 보고, 그래서 끊임없이 영감과 창조성이 느껴지는 거죠. 내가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한다면 영감과 창조성이 느껴지고 그들은 행복을 추구하지 않는다. 행복은 사랑하는 일을 할 때 생기는 부산물임을 알기 때문에 그냥 사랑하는 일을 하게 되면 저절로 오는 행복이 부산물이지 내가 행복을 막 추구하지도 않는다라는 거죠. 근본적인 건 사랑하는 일을 할 때 내가 사랑하는 일인지 근본적으로 좀 쫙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개인적인 성취감은 가족과 친구, 모임, 나아가 세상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으로 기여하는 결과로 자연히 얻는다. 개인적인 성취감은 가족과 친구, 모임, 나아가 세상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으로 기여하는 결과로 나타나는 일을 하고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결과로 자연히 그냥 얻어지게 되는 것이다. 많은 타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인지 내 개인적인 국한된 일인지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진짜 야, 선생님 때문에, 선생님 덕분에, 때문이 아니라 선생님 덕분에 정치에 대한 그런 게 자꾸 이렇게 기문이 열리니까 정말 깨어 있어야 되겠다. 정말 국민들이 깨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말 있잖아요. 돈에 대한 신념과 이런 게 아니, 돈에 대한 신념이 안 좋은 경제에 대한 것도 관심이 없어요. 그냥 나 혼자만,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가수, 그쵸? 한 방, 한 소리 들었죠. 예. 그리고 또 막 구미에서는 막 이승철은 그냥 뭐 콘서트 있었던 게 취소가 되고 생 난리가 <laughs> 여기 완전히 지금 같이 탄핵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되고 막 세상이 참 희한해요. 근데 어쨌든 속에 있는 어떤 골마 있는 아주 그냥 안 좋은 그런 조직들이 드러난 거에 대해서는 잘 된 것 같아요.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좋은 에너지를 긍정과 진실이 잘 되지 않을까요? 부정적이고 막 그런 것보다는 그래, 그래 될 것 같은 생각을 하는데 경제에 대한 부분을 그래도 알게 되니까 뭐가 아마 제가 이거를 수업 시간에 경제에 대한 부분, 정치 경제를 듣지 않았더라면 쟤네들 왜 저러고 싸우지 하고 제가 또 관심 없이 그렇게 봤을 거예요. 예전에 그래 왜 저러지? 그러면서 <laughs> 뭐가 문제지? 뭐 그러고 아이고 막 탄핵 받는 쪽이 어머 저 왜 저러지 하고 막 그런 마음이 그냥 왜 동정심이 가거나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 그랬을 것 같은 거예요. 예전에도 이제 그런 마음들이 이렇게 슬쩍슬쩍 관심 없을 때 있었던 것들이 근데 정확하게 아니까 진짜 정확하게 조금 그래도 듣고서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니까, 그래서 나만 이래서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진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의식이 깨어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판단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지 투표를 잘하는 거죠. 우리 국민이 할 수 있는 거는 투표하는 거, 그쵸? 제대로 투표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의사여 자신을 치유하라. 그쵸? 의사들이 먼저 자신을 치유해야 환자들을 치유할 수 있는 걸 안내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치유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쵸? 한계가 있어요. 저희는 치유하는 거예요. 치유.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 부화의식이. 네. 그래서 많이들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요번 주, 오늘 목요일이구나. <laughs> 어제 쉬어서 월요일인 줄 알았어요. 목요일이네요. 토요일 날, 네, 서울에서 수업이 있고요. 네, 2월 15일, 16일. 그 다음 깨달음 시크릿이 있습니다. 그때 많이들 참석하시고요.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